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XRP가 최근 2달러 저항선에서 밀려나면서 1.9달러 부근에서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시장은 일시적인 조정에 술렁이고 있지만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의 시선은 이미 그 너머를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그의 발언은 아주 명확합니다. XRP의 가격이 낮으면 리플의 성공도 제한될 수밖에 없다라고요. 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횡보 구간이 왜 실패가 아닌 거대한 도약을 위한 설계 과정인지, 그리고 인터레저 프로토콜과 뱅가드의 ETF 채택이 어떤 시너지를 낼 것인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13년이란 시간 동안 리플이 준비해온 금융의 응급 인프라가 완성되는 순간인데요. 지금의 XRP의 가격 흐름이 어떤 의미일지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시죠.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자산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먼저 인터레저 프로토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슈워츠는 이 기술이 시대를 훨씬 앞서갔다고 표현합니다. 개념 자체는 놀라울 정도로 정교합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서로 결제할 수 있는 관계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신뢰 관계든 XRP 레저 계정이든 비트코인이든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 사이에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는 연결고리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인터레저는 이런 결제 관계들을 광고하고 연결해서 하나의 거대한 결제 네트워크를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암호학으로 결과를 보장하면서도 기존의 신뢰 관계만을 활용합니다. 여기서 핵심 프리 옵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환율 견적을 받고 가격이 유리할 때만 거래하는 식의 무임승차를 막는 거죠. 인터레저는 결제를 아주 작은 조각으로 나눠서 스트리밍합니다. 마치 인터넷이 패킷 손실 문제를 해결하듯 말이죠. 여러 경로를 테스트하고 최상의 환율을 찾아 실시간으로 자금을 흘려보냅니다. 정말 천재적인 설계입니다. 하지만 슈워츠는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당시에는 너무 앞서갔기 때문에 완전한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리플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XRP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저는 사탕발림하지 않겠습니다. XRP 자체의 기술적 가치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 자산을 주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리플이라는 회사가 13년 동안 보여준 집요한 실행력 때문입니다. 그들의 트랙 레코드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슈워츠는 XRP 가격 상승이 리플에게 어떤 의미인지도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첫째, 리플에 보유한 XRP 가치가 높아지면서 파트너사와 유동성 제공자들에게 더 많은 인센티브를 줄 수 있습니다. 둘째, 더 높은 가격은 더 많은 유동성과 거래량을 의미합니다. XRP는 이미 훌륭한 브릿지 자산이 될 모든 조건을 갖췄지만 초기에는 가용 유동성이 제한 요소였습니다. 셋째, 리플의 성공은 어느 정도 외부의 인식에 의해 좌우됩니다.
XRP의 가격은 리플의 현재와 미래 성공 가능성을 측정하는 지표로 작용합니다. 변동성 측면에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높을수록 같은 규모의 매도 압력이 미치는 영향이 줄어듭니다. 비트코인이 1달러였을 때는 부동산 거래에 사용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가능합니다. 더 큰 거래는 더 큰 가치를 요구합니다. XRP가 글로벌 결제에서 하루 수조 달러를 처리하려면 가격이 지금 수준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수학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크리스 라슨의 발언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10년이 넘어섰지만 우리는 여전히 다음 위기를 막을 인프라를 갖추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효율적인 디지털 자산은 글로벌 유동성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수조 달러의 자본이 가치 이동의 비효율성 때문에 유동성에 묶여 있습니다. XRP 같은 자산이 있다면 은행이나 결제 제공업자가 전 세계 곳곳에 자금을 미리 배치해둘 필요 없이 즉시 이체할 수 있게 됩니다. 리플은 조용히 금융계의 비상 인프라를 구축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경제 혼란이 왔을 때 그 격차를 메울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기술적 측면에서 XRP의 독특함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XRP 레저의 네이티브 자산인 XRP는 레저상의 다른 토큰들과는 완전히 다른 특성을 갖습니다. 모든 계정은 최소한의 XRP를 예치금으로 보유해야 하고 거래 비용으로 극소량의 XRP를 소각합니다. 직접 전송이 가능하고 추가 수수료가 없으며 누구로부터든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모든 XRP가 레저 생성 시 함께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XRP는 발행될 수 없습니다. 고정 공급입니다. 2012년에 슈워츠와 그의 팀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블록 생성자가 있는 시스템에서는 탈중앙화 거래소가 제대로 작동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블록 생성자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래 순서를 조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XRP 레저는 이런 문제가 구조적으로 불가능했기 때문에 자산 거래소에 독보적으로 적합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최초의 스테이블 코인이라 할 수 있는 발행 자산을 만들었고 지금 우리가 DEX라 부르는 최초의 탈중앙화 거래소를 구축했습니다. XRP는 기본적으로 미래에서 온 기술이었던 셈입니다. 2026년 1월 현재 시장 상황도 흥미롭습니다. XRP ETF 총 보유 자산이 8억 달러를 넘어서며 10억 달러 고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더 주목할 만한 소식은 뱅가드가 암호화폐 ETF XS를 출시한다는 겁니다. 5천만 고객과 10조 달러 자산을 보유한 거대 기업이 마침내 움직인 것이죠. 그들은 자체 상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비트와이즈 같은 제품들에 대한 게이트웨이 역할을 합니다. 5천만 명이 갑자기 이런 옵션에 접근할 수 있게 된다는 건 엄청난 변화입니다. 판테라 캐피탈의 댄 모어헤드는 디지털 자산 재무에 대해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각 통화마다 장기적으로는 한두 개의 대규모 DAT만 살아남을 것이라는 겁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으로 하고 있는 것처럼요. 그렇다면 XRP 레저에서는 에버노트가 그 지배적인 힘이 될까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경쟁 구도는 분명 형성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명확히 해야 할 사실들이 있습니다. 리플은 XRP 레저를 통제하지 않습니다. XRP는 발행될 수 없습니다. 고정 공급이고 채굴도 없으며 검증인 보상도 없습니다. XRP는 리플보다 먼저 존재했습니다. 프라이빗이 아닌 퍼블릭이고 탈중앙화 되어 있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결국 모든 조각은 하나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1.9달러라는 현재의 수치는 리플이 13년간 쌓아온 집요한 실행력이 폭발하기 직전의 지표일 뿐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가격 그 너머의 채택입니다. 슈워츠가 그린 1,000달러의 설계도는 현실의 유동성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완성될 것입니다. 투기가 아닌 유틸리티의 힘을 믿는다면 지금 이 순간은 가장 선명한 기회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불장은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폭발적인 상승의 선봉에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휘몰아치기 전 저평가된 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하시죠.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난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2024년 대선 당시 2m 가까이의 키로 아버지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19세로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 과연 무엇일까요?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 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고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셨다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문자 보내기를 누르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신일우 배런이라고 5글자 정확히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문 작성 링크 누르신 분들도 제일 아래에 설문 답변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신일우 배런이라고 적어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앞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의료였습니다.